신림동 묻지마 칼부림 사건 영상의 최초 유포자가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온라인상에서 무분별하게 유포되어 시민들에게 충격을 준 신림동 묻지마 칼부림 사건 영상이 LG U+ 대리점에서 최초 유출된 것으로 확인됐다고 합니다. 신림동 흉기난동 상황이 담긴 CCTV 영상은 최초 사건이 발생한 현장 맞은편에 위치한 LG U+ 대리점에서 유출됐으며 최초 유포자는 대리점 직원이었다고 합니다. LG U+ 매장에는 보안을 위해 U+ 지능형 CCTV가 설치돼 있는데 여기에 찍힌 영상을 스마트폰으로 내려받아 대리점 직원들이 모여있는 메신저 단체방에 공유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공유된 사건 영상은 21일 오후부터 유튜브, SNS, 메신저 등으로 확산되어 이를 본 사람들에게 심각한 트라우마를 남겼습니다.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르면 CCTV 영상을 무단으로 열람하거나 외부에 유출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CCTV 관리자는 개인정보를 제3자에게 제공할 수 없고 개인정보가 분실, 도난, 유출되지 않도록 안전성 확보에 필요한 조치를 해야 하며 이를 위반한 경우 형사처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CCTV 영상을 유출한 자가 관리자가 아니어도 정보통신망법에 따라 형사처벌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영상이 유출된 매장은 LG U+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점이 아닌 다른 사업자가 LG U+ 브랜드를 걸고 운영하는 대리점이라고 하며 영상을 유출한 직원 역시 다른 사업체 소속이라 LG U+의 영상 유출에 대한 직접적인 책임은 없다고 하지만 원청 사업자로서 대리점 사업자를 관리 감독해야 할 도의적 책임 혹은 그 이상의 비난은 피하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국민을 공포에 몰아넣은 신림동 칼부림 사건의 영상을 유출시킨 자는 자의든 타의든 영상을 본 사람들에게는 심각한 트라우마가 남게 했으며 안타깝게 고인이 된 피해자의 명예를 훼손시켰음이 자명한 사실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호기심이나 실수가 아니라 법으로 처벌되어져야 하는 범죄임이 분명합니다. 또한 최초 유포자뿐만 아니라 최초 유포자와 함께 메신저에서 영상을 공유한 후 이를 확산시킨 2차 유포자들 역시 그에 상응하는 죄를 지었다고 보여지는데요. 신림동 묻지마 칼부림 사건이 전 국민적으로 관심을 받고 있는 사안인 만큼 현재 법무부 장관까지 직접 나서 강력한 조치를 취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온라인상에서 모방범죄를 예고한 자가 체포되기도 했습니다. 모방범죄를 예고한 자뿐만 아니라 시민들에게 심각한 트라우마를 남기며 고인의 명예를 훼손시킨 영상 유포자들에게도 국민들이 납득할 수준의 엄중한 처벌이 내려지길 바라겠습니다.